광주전남 대표 은행을 표방하는 광주은행이 출범한 지 올해로 반세기를 맞고 있습니다. JB금융지주의 완전 자회사로 편입되면서 증권시장에서는 사라지게 됐지만 광주은행은 더 높이 도약을 하기 위한 발판을 마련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지난 1967년 98명의 주주에 의해 창립된 광주은행. 광주전남 기업들과 힘을 모아 지역을 대표하는 은행으로 성장해왔습니다. 97년 외환위기 때는 지역민들이 광주은행 주식 사주기 운동에 동참했고, 올해로 출범 50년이 되기까지 그 성장과 위기의 궤적은 광주전남 지역 경제와 맞물려 있습니다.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광주은행의 또 어려움을 극복해 나가는 지역경제와 정말 밀접하게 밀착되어 성장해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역민과 애환을 함께한 광주은행이 오는 26일부터 증권시장에서 사라집니다. JB금융지주가 광주은행 잔여지분을 인수해서 100% 완전 자회사로 전환시키기로 한 주주총회 의결에 따른 것으로, 오는 9일까지 JB금융지주 주식과 맞교환 작업이 완료되면 광주은행은 상장 폐지 수순을 밟게 됩니다. 광주은행은 전북은행과 함께 JB금융지주의 핵심 계열사라는 위상을 갖고 수익성 개선과 공격적인 투자를 통해서 한 단계 더 도약하는 기회라고 설명했습니다.
자본력이 더 튼튼해지기 때문에 계열사를 겨누기도 쉽고, 그다음에 해외 쪽 영업망도 갖출 수 있는 여건을 가질 수 있습니다.
광주은행은 수도권 점포 확대와 디지털 금융 강화를 통해서 대형 시중은행과 맞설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춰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